자, 그럼 147페이지 우리 4번 물의 전기분해 여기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우리 칠판에 아까 그 전 시간에 물의 전기분해 그림을 쭉 그려드렸죠, 그죠? 그죠? 자, A 시험관과 B 시험관에 물을 가득 채운 다음에 전극을 연결해가지고 <clears throat> 뭐 했어요? 전기분해를 하려고 했어요. 하지만 전기분해가 잘 된다, 안 된다? 안 되죠, 그죠? 약간의 전해질을 첨가해 줬습니다. 어떤 전해질이 가능하냐면 첫 번째가 NaOH, 두 번째가 Na2SO4, 뭐 이런 것들이 있었어요. 그죠? 예전에 한 문제가 Na2SO4를 넣고 물에 전기분해하면 우리 마이너스계에서는 SO2가 나온다. 이게 나왔어요. 맞아요? 틀려요? 틀리죠? 뭐가 나와야 돼요? 마이너스계에서. 수소가 나오고 플러스계에서는 산소가 나와야 돼요. 그죠? 넣어준 전해질은 전혀 반응에 참여하지 않고 단지 물을 <clears throat> 자동이온화시키는 데 도움을 주는 거예요. 그죠? 맞습니까? 그래서 넣어줬더니만 H 플러스와 OH 마이너스로 이온화가 됐죠? 이때 넣어주면 안 되는 전해질은 두 가지 기억하라 그랬어요. 첫 번째가 구리이온, 그죠? Cu를 포함하는 구리이온. 그 다음에 두 번째가 Cl을 포함하고 있는 염화이온을 포함하고 있는 놈들을 넣어주면 안 돼요. 예를 들면 황산구리 CuSO4 넣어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두 번째 NaCl 안 된다. CuCl2 최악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된다. 이런 얘기. 알겠죠? 무슨 말인지? 자, 이 염소하고 구리를 넣어주면 안 되는데 그 이유는 나중에 우리 산화환원 파트에 가서 다시 하겠다 이런 얘기 했습니다. 자, 그랬더니만 A시험관과 B시험관의 포집한 기체의 부피비를 보니까 2대1이 나왔어요. 그걸 보고 우리는 A시험관에서 무슨 기체? 수소기체. B시험관에서 산소기체가 나왔다라는 걸 인지하시고 특히 산소기체가 나온 시험관은 무슨 반응이 일어났다? 산화 반응이 일어났고 그 다음에 액성은 뭐가 된다? 산성. 산소, 산화, 산성. 이렇게 아주 임팩트 있게 기억을 해달라 그랬어요. 그러면 A시험관 같은 경우는 수소가 나왔으니까 무슨 반응? 환원 반응. 그리고 액성은 염기성이 될 거라는 것도 같이 기억할 수 있겠죠? 이거 꼭 기억해 주세요. 자, 교재 봅니다. 순수한 물은 전기적으로 중성이며 전해질을 녹여 전류를 흘려주면 분해가 일어날 수 있어. 자, 수소와 산소가 생성이 된다. 물을 전기분해할 때 플러스극에서는 산소기체, 마이너스극에서는 수소기체가 발생한다. 플러스극에서는 물 분자가 전자를 잃고, 즉 뭐가 되는 거예요? 산화 반응이 일어나고, 마이너스극에서는 물 분자가 전자를 얻어, 즉 환원 반응이 일어나서, 즉 산화환원 반응이 일어난다는 얘기는 공유결합하고 있는 물 자체도 뭐가 관여하고 있다? 전자가 관여하고 있다라는 걸 알려주는 그러한 그 대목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다음 페이지 가니까 공유결합 화합물인 물, 약간의 전해질 첨가에 전류를 흘려줄 때 전기분해가 일어난다. 즉 결론이 공유결합이 형성될 때 전자가 관여한다라는 것을 알 수 있다, 이런 얘기죠. 즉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모든 화학결합은 뭐가 관여한다는 사실을 알 수 있다. 전자가 관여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다. 자, 그 다음에 5번의 비활성기체와 6번 옥텟 규칙이 왜 나왔냐면 앞으로 화학결합을 할 때는 이 비활성 기체의 안정한 전자 배치를 가지려고 하는 경향을 갖는다예요. 그 비활성 기체가 왜 안정하냐? 무슨 규칙을 만족하기 때문에? 옥텟 규칙을 만족하기 때문이다 라는 걸로 귀결해 낼 수 있다는 이야기죠. 그죠? 그래서 이 내용은 제가 따로 뭐 책을 읽어드리진 않을 거고 복습하시면서 그 내용을 접목시켜가지고 파악하시면 됩니다. 149페이지에 7번 이온결합으로 본격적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타이틀이 지금 이제 화학결합에 들어왔어. 화학결합은 우리 학생들이 잘 알다시피 몇 플러스 몇 구조를 가지고 있다? 3 플러스 2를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그 첫 번째가 바로 무슨 결합이다? 이온결합. 그 이온결합에 대한 이야기를 할게요. 자, 이온결합은 어떤 원소들로 구성되어 있냐면 아까는 이제 금속, 비금속만 써드렸는데 자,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간다면 이온결합은 금속의 무슨 이온과? 금속의 양이온과 그리고 비금속은 무슨 이온? 그렇죠. 비금속의 음이온의 정전기적 인력. 그죠? 자, 쿨롱의 힘이라고 하는 놈이에요. 쿨롱의 힘이라는 정전기적 인력에 의해서 결정된다. F는 쿨롱 상수 K에다가 R 제곱분의 Q1, Q2. 자, 관계식이 드디어 나왔는데 관계식을 좀 정밀하게 볼 필요가 있겠어요. 자, K는 쿨롱 상수라 그랬으니까 뭐 정해져 있는 상수예요. 크게 이 전체적인 그 쿨롱의 힘, 정전기적 인력에 영향을 주는 건 아니고요. 그죠? 단위를 좀 통일시키기 위해서 지금 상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R제곱이 뭐예요, 여러분? 그렇죠. 양이온과 음이온의 반지름의 합, 그죠? 즉 뭐예요? 이온 결합의 그 결합 길이를 의미하는 거예요. 결합 길이를 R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그 R의 제곱의 정전기적 인력은 뭐하고 있다? 반비례하고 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다시 한번 이온 결합의 결합 길이의 제곱에 뭐한다? 반비례한다. 결합 길이의 제곱에 반비례하는 게 바로 이온 결합이다. 즉 이온 결합 길이가 길면 길면 길수록 정전기적 인력은 어떻다? 작아진다라는 얘기예요. 정전기적 인력이 작아진다는 얘기는 쉽게 끊어질 수 있다 없다? 있다라는 이야기죠. 그죠?